안녕하세요. 지도로 보는 성경여행 박경숙 목사입니다. 오늘은 노아 시대의 홍수 심판 이후 100년의 시간이 흐른 뒤에 일어난 바벨탑 사건으로 니므롯 시대를 여행하겠습니다. 여행의 일정은 첫째, 바벨탑 사건입니다. 바벨탑 건설의 장소, 방법, 목적, 배경을 돌아볼 것이며 바벨론 종교의 기원과 확산을 함께 돌아볼 것입니다. 둘째, 노아 아들들의 족보입니다. 그리고 셋째로 아브라함으로 이어지는 족보를 돌아볼 것입니다. 창세기란 뜻이 모든 것의 시작이듯이 바벨탑 사건을 통해 언어를 비롯한 종교, 민족의 기원 중 바벨론 종교가 어떻게 시작되어서 온 세계에 확산되었는지를 심층 분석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바벨론 종교가 요한계시록까지 쭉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주제, 바벨탑 사건입니다. 먼저 바벨탑 건설의 장소를 알아보겠습니다. 대홍수 후 노아 가족을 비롯한 그 후손들은 아라랏 산에서부터 새로운 정착지를 찾다가 시나알 평지를 만나 거기에 정착했습니다. 바벨탑 사건은 유프라테스 강과 티그리스 강을 중심으로 모든 이야기가 전개됩니다. 이 유프라테스 강은 아르미아 산맥에 있는 이 아라랏산 부근의 이 반호수에서부터 발원하여서 이렇게 페르시아만으로 흘러 들어갑니다. 티그리스 강은 히브리어로 힛데겔이라고도 하죠. 이 강 역시 이 반호수와 밑에 있는 하제르 호수에서부터 발원하여 역시 페르시아만으로 흘러 들어갑니다. 이 유프라테스 강과 티그리스 강 사이 중 이 위쪽은 메소포타미아 지역, 아래쪽은 시날이라 부릅니다. 이 시날 평지에서 바벨탑을 건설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물이 풍부하고 아주 비옥한 땅입니다. 네덜란드 화가가 그린 바벨탑입니다. 이렇게 강가에 건설하는 것을 잘 묘사해 놓았습니다. 가까이 가서 한번 볼까요? 배로 건축 자재를 운반하는 모습을 상세히 표현하고 있습니다.
바벨탑 건설 장소는 시날 평지에 있는 유프라테스 강가 바벨이라는 곳이었습니다. 오늘날 이라크 땅입니다. 바벨탑 건설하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들은 바벨탑만 건설한 것이 아니고 삶의 터전인 성읍, 오늘날의 도시도 함께 건설합니다. 장소가 강가이니 모래 땅이죠. 때문에 돌과 진흙이 희귀하므로 돌 대신에 벽돌로, 진흙 대신에 역청, 오늘날 아스팔트 같은 것으로 사용했습니다. 특히 벽돌은 불에 구워서 단단하게 만든 모르타르를 붙이고 물이 새지 않게 역청을 발랐다고 했습니다. 당시의 모습을 묘사한 것입니다. 고대 문헌에 따르면 이런 식으로 벽돌에 자기 이름을 새겼다고 합니다. 바벨탑 건설의 목적입니다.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는 것이 목적이었습니다. 대홍수 이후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고 명하셨습니다. 그 후 또 한 번 같은 말씀을 반복하십니다. 9장 7절에서 너희는 생육하고 번성하며 땅에 가득하여 그 중에서 번성하라. 하나님의 뜻은 온 땅에 흩어져서 생육하고 번성하는 것인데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이름을 높이고 흩어지지 말자고 선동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온 세상을 선동한 사람이 과연 누구일까요? 바로 니므롯입니다. 대홍수 사건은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서는 도저히 살 수 없다는 진리를 배웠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니므롯은 어떤 인물인지 지금부터 탐색해 보겠습니다. 우린 여기에서 이야기를 소급하여 창세기 9장 하반절로 잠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노아가 포도주를 마시고 취하여 장막에서 벌거벗고 있는 실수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 일로 인하여 아버지의 허물을 덮어준 셈은 영적인 축복을, 야벳은 육적인 축복을 받았으나 함은 아버지의 허물을 들추어낸 결과 그의 아들 가나안이 종의 종이 되는 저주를 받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함을 직접 저주하지 않고 그의 아들 가나안을 저주한 것에 대해서 눈여겨봐야 할 대목이기도 합니다. 니므롯은 노아의 세 아들 중 함의 손자이며 구스의 아들이었습니다. 이 니므롯에 대한 상세한 기록이 창세기 10장 8절로 9절 말씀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니므롯은 세상의 첫 용사이며 여호와 앞에서 용감한 사냥꾼으로 소개하고 있죠. 용사는 히브리어로 깃볼, 뜻은 폭력으로 통치하는 자입니다. 성경의 이름은 단순한 명칭이 아니라 깊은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족보 또한 단순한 인명 배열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이어갈 사람 중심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 그림에도 잘 표현해주고 있죠. 바벨탑 그림의 일부를 확대한 것입니다. 니므롯이 그냥 사냥꾼이 아니라 그의 이름 앞에 여호와 앞에서라는 수식어가 붙었습니다. 하나님의 신적 권위에 도전하는 자로 사람의 육체를 사냥하는 사람 잡는 사냥꾼, 즉 전쟁을 통해서 사람들을 무참하게 살해하는 자라는 뜻입니다. 뒤이어서 나오는 말씀이 이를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니므롯이 세운 나라는 시날 땅에는 바벨, 에렉, 아캅, 갈레 이렇게 네 곳과 더 위쪽 지역으로 올라가서 앗수르 땅에는 니느웨, 르호보딜, 갈라, 레센 이렇게 네 곳 모두 8곳이나 됩니다. 이런 초대형 건설을 하자니 폭력으로 강제적으로 사람을 다스렸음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지도를 보겠습니다. 유프라테스 강을 중심으로 시날 평지에 이 바벨을 비롯한 4개의 성읍, 그리고 티그리스 강을 중심으로 메소포타미아의 앗수르 지역에서 니느웨를 비롯한 4개의 성읍 모두 니므롯이 건설했습니다. 바벨탑 건설의 목적은 사람의 이름을 높이고 흩어지지 않으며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는 것이 그들의 목적이었습니다. 그 중심에는 니므롯이 있었습니다. 바벨론 종교의 기원을 알아보겠습니다.
유대인 사전에 의하면 세미라미스는 당대의 절세의 미인이었고 가장 음란한 사악한 여자라고 합니다. 그녀는 함의 아들 구스의 아내였으나 아들 니므롯이 바벨론의 군주가 되자 그와 결혼합니다. 세미라미스가 함의 며느리였으나 이제는 함의 손부가 된 것입니다. 고대 문헌에 의하면 니므롯이 셈에 의해서 처참하게 죽음을 당하게 되었고 경고의 표시로 니므롯의 시체가 토막내어져서 각 족속에게 보내졌다고 합니다. 사사기의 레이첩 사건에서도 이와 같이 시체를 토막내어서 각 족속에게 보낸 경우가 있었습니다. 남편 니므롯이 셈에게 죽임을 당한 얼마 후에, 어떤 곳은 2년 후라고도 합니다. 음란한 세미라미스가 아들을 낳았습니다. 이 아이가 태양신의 전기를 받아서 환생한 자기 남편 니므롯이라고 하면서 담무스라 이름을 지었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낳은 아들 담무스와 결혼합니다. 처음에는 구스와 결혼을 했다가 다음에는 구스의 아들 니므롯과 결혼을 했다가 이번에는 자기가 직접 낳은 아들 담무스와 결혼을 합니다. 아들 담무스는 죽은 남편 니므롯이 환생했다고 했기에 아들이면서 동시에 남편인 것입니다. 이렇게 하여 세미라미스는 신을 낳은 신의 어머니가 된 것입니다. 그리하여서 아버지신 니므롯, 어머니신 세미라미스, 아들신 담무스, 이렇게 이루어진 사탄의 종교인 바벨론 종교가 시작됩니다. 남편이며 아들을 신격화하여서 하늘신, 남자신, 태양신, 바알이라고 이름하였고 자신을 신격화하여서 하늘의 어머니인 하늘황후, 여자신, 달신이라고 이름하였습니다. 하늘여왕이라고 자칭하는 세미라미스는 피를 바치는 희생을 요구했고 신전에서 매춘을 했다고 전해집니다. 피를 바치는 희생은 인신공양, 즉 살아있는 사람을 제물로 바치는 것입니다. 그림으로 보겠습니다. 우상입니다. 신이죠. 사람들이 제물을 불에 태우는 것이 여기저기에서 보입니다. 좀 더 확대해 보겠습니다.
여기 자세히 보면 어린아이를 하나씩 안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도 있고요. 여기도 있고요. 그리고는 이쪽에서는 어린아이를 안고 이제 우상에게 바치러 가고 있는 광경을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섬기는 신을 성경에는 몰렉 또는 몰록 또는 말감이라고 합니다. 이름만 다르게 부를 뿐 같은 신입니다. 앞으로 역사가 이어지는 가운데 이러한 경우들을 많이 보게 될 것입니다. 어느 날 담무스가 사냥을 나갔다가 죽게 되자 담무스를 위해 애곡하는 것을 바벨론 종교의 중요한 예배의식으로 정합니다. 이 바벨론 종교가 훗날 이스라엘 여인들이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는 북문 쪽에서 담무스를 위하여 예배드리는 광경이 에스겔서 8장 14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바벨론 종교가 어떻게 해서 시작되었는지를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바벨탑 건설을 중지시키시는 방법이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서 서로 간에 알아듣지 못하게 하신 것이었습니다. 이제는 자연스럽게 서로서로가 말이 통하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각자 살 길을 찾아서 흩어졌습니다. 여기에서 각종 언어와 민족의 기원이 나오게 되겠죠. 문제는 그들이 흩어질 때에 바벨탑을 쌓다가 갑자기 흩어졌기 때문에 그동안 섬기던 신들에 대한 사상도 함께 가져간 것입니다. 이로 인하여서 바벨론 종교가 확산됩니다. 이름만 다르게 부를 뿐 바벨론 종교 그대로입니다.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바벨론 본토의 신입니다. 이쉬타르는 세미라미스를 가리킵니다. 특징은 머리에는 바벨탑을 상징하는 탑을 쓰고 있습니다. 발은 짐승의 발이고 어깨에는 독수리의 날개를 달고 있습니다. 두 마리의 사자 같은 동물 위에 서 있고 양쪽 옆에는 부엉이가 있습니다. 가나안 지역의 여신 아스다롯입니다.
이집트 지역의 여신 이시스입니다. 소아시아의 여신 키벨레입니다. 두 마리의 사자 같은 것이 수레를 끌고 있고 손에는 열쇠를 든 여신이 타고 있습니다. 에베소 여신 아르테미스 여신입니다. 성경에는 아데미로 나오고 있죠. 이 로마에서는 이 신을 다이아나라고 부릅니다. 예전에 영국의 황태자비가 다이아나였죠. 신의 이름입니다. 이 여신은 풍요와 다산을 상징하는 유방이 여러 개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좀 더 자세히 보겠습니다. 머리에 쓰고 있는 것을 확대해 보았습니다. 1층에는 여러 마리의 짐승이 있고 2층에는 천사같이 보이는 것들이 있습니다. 3층에는 신전 같은 건물을 머리에 이고 있습니다. 머리에 장식같이 보여지는 이 부분은 동물들이 주렁주렁 달려져 있습니다. 다르게 생긴 우상입니다. 역시 머리에는 탑 모양을 쓰고 있습니다. 머리 주위에는 이렇게 동물들이 여러 마리가 있습니다. 유방이 18개나 되고 있고요. 양쪽 팔에는 사자가 두 마리씩 기어 올라가고 있습니다. 하체를 보겠습니다. 짐승들로 가득 채워져 있는 것입니다. 이 신이 아르테미스 신입니다. 성경의 아데미 신이죠. 아르테미스 신전입니다. 18m 높이의 돌기둥 127개로 건축한 세계 7대 불가사의 건축물 중 하나입니다. 아르테미스 신전 복원도입니다. 사도 바울이 이 우상의 도시에 가서 복음을 전할 때였습니다. 더메드리오라는 사람이 은으로 이렇게 아데미 신상을 만들어서 돈을 잘 벌고 있는데 사도 바울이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은 신이 아니라고 외치면서 복음을 전하자 이 더메드리오가 사람들을 선동하여서 소동이 일어난 기록이 사도행전 19장 24절 이하에서 기록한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스, 헬라 지역 고린도가 있는 곳이죠. 사랑의 여신 아프로디테입니다. 로마의 여신 비너스입니다. 이 모든 것을 한 장의 그림으로 종합해 보았습니다. 언어의 혼잡과 함께 흩어짐으로 인하여 바벨론 종교도 확산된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바벨론의 세미라미스와 담무스, 즉 어머니 신, 아들의 신 사상이 각 지역에서 나타난 것입니다. 안타까운 것은 카톨릭에서 이 사상을 받아들여 마리아를 신격화한 것입니다. AD 431년 에베소 회의에서 마리아가 예수님의 신성의 어머니냐 인성의 어머니냐를 두고 논쟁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신성의 어머니라고 주장한 로마 카톨릭이 이겨서 마리아교의 초석을 놓습니다. 이 교리에 대해서 1931년 예수님의 신성의 어머니로 확정되었습니다. 따라서 기독교와 카톨릭이 다른 점은 마리아는 예수님의 신성의 어머니, 즉 하나님의 어머니라고 주장하는 것이 카톨릭이고 예수님의 인성의 어머니라고 주장하는 것이 기독교입니다. 훗날 성경에 나오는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 시대에 바벨론 종교는 대부흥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제 신바벨론 시대를 둘러보겠습니다. 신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은 바벨탑을 재건합니다. 헤로도토스의 역사 등 여러 고증에 의하면 바벨탑의 가로와 세로와 높이가 각각 90m씩이라고 합니다. 바벨론성의 유적지입니다. 바벨론성의 8개 성문 중 서쪽에 있는 아쉬타르라는 문입니다. 세미라미스를 신격화한 이름 아쉬타르 문입니다. 베를린에 있는 페르가몬 박물관 내에 전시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슈타르 문에 새겨진 미확인 동물 시루시입니다. 이런 동물들이 이런 유적지 벽면에 이렇게 수도 없이 많이 새겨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느부갓네살 시대의 신바벨론 성입니다. 유프라테스 강물이 성 가운데로 지나갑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어느 날 왕궁 지붕 위에 올라가서 바벨론 성을 내려다보면서 이 큰 바벨론은 내가 내 능력과 권세로 건설하여 나의 도성으로 삼고 이것으로 내 위엄의 영광을 나타낸 것이 아니냐라고 교만하다가 이렇게 미쳐서 7년 동안 지내게 된 적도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느부갓네살 왕은 자기가 신이라면서 두라 평지에 금신상을 세워놓고 경배하게 하는 등 주변국에서 잡아온 포로들을 그곳에서 바벨론 신을 강제로 섬기게 한 것입니다. 이렇듯 느부갓네살 왕은 바벨론 종교를 다시 한번 부흥케 하는 1등 공신이었습니다. 두 번째 주제, 노아 아들들의 족보입니다. 지금까지 살펴보았듯이 바벨탑 사건으로 흩어진 야벳, 셈, 함의 후손의 족보를 차례대로 살펴보겠습니다. 창세기 10장의 내용입니다. 야벳은 7명의 아들을 두었습니다. 고멜과 야완의 자손들만 명시하고 있습니다. 야벳의 후손은 시날 평지 바벨에서 북쪽인 유럽 쪽으로 퍼져나갔습니다. 함은 4명의 아들 중 구스의 아들들, 그 중에 니므롯이 있죠. 미스라임의 아들 7명, 가나안의 아들 11명 이름 등을 밝히고 있습니다. 함의 후손은 미스라임은 이집트, 애굽입니다. 구스는 이집트 밑쪽에 있는 구스죠. 가나안은 팔레스타인 가나안입니다. 드단은 미디안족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프리카 쪽으로 흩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셈의 후손은 5 아들 중 아르박삭을 통하여서 계보가 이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엘람은 페르시아인들, 즉 바사 사람들의 선조인 엘람입니다. 앗수르는 니느웨 도시에 살았으며 아시리아인이라고 불렀습니다. 아르박삭은 갈대아인입니다. 아람은 시리아인입니다. 그리고 룻은 리디아인입니다. 셈과 함 후손의 분포도입니다. 시날 평지 바벨에서 흩어져서 셈족은 아시아 쪽으로 황인종의 조상이 되었죠. 함은 아프리카 쪽으로 흑인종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야벳은 유럽 쪽으로 백인종의 조상으로 이렇게 이루어진 것입니다.
세 번째 주제, 아브라함으로 이어지는 족보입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결과 바벨탑 사건은 셈의 후손 에벨 시대, 그리고 함의 후손으로는 니므롯 시대에 일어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인류의 일반 역사는 하나님의 창조로부터 시작하여서 마지막 부분은 셈으로부터 아브라함으로 이어지는 족보를 끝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이렇게 창세기의 일부 원역사 중에서 네 번째 주제 바벨탑 사건과 민족의 분산을 살펴보았습니다. 특별히 바벨론 종교의 기원과 바벨론 종교의 확산, 그리고 신바벨론 시대에 다시 한번 부흥하는 과정들을 면밀히 살펴보았습니다. 이유는 앞으로 진행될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것이 저의 바람입니다. 우린 그동안 창세기의 첫 번째 주제 창조, 그 중에서 창조 일정 바르게 알기, 두 번째 주제 인간의 타락 1부와 2부, 세 번째 주제 노아 시대의 홍수 심판, 그리고 오늘 네 번째 주제 바벨탑 사건과 민족의 분산을 끝으로 신구약 성경 전체 중에서 일부 온 인류의 일반 역사를 마무리했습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제2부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창세기 12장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여행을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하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